숙성해 육회로 쓴다는데요. 양념을 아주 최소화한 게 역시 고기 자체의 자신감이 느껴지더군요.
맛있어. 이 과하지 않은 양념이 절대 과하면 안 돼요. 우리가 지금 해남에서 대구를 거쳐서 지금 여기 경산이잖아요.
네, 한 천 킬로미터 움직인 거죠.
예, 아, 천 킬로요?
네.
오.
서울에서 해남 갔다가 경산 왔다가.
지금 과연 이제 저기 한우 특집을 제대로 해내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경산이라는 데가 그 전에 육종 개량을 하기 위해서 많이 애를 썼다 그러고 여기가 그 한우로 유명한 그런 동네.
아. 아.
어, 요거 저 색깔이 완전히 살아있네. 안녕하세요.
날것 그대로의 맛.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네, 주문 좀 받아줄게요.
아. 이 생고기하고 육회를 같이 맛볼 수 있는 저 메뉴, 저 가격에 그럼 사백 그램 나온 거예요?
제가 십오 년 전에 이 장사할 때도 그때 삼만 원 받았어요.
그 이 집에는 뭐 집 나온 소 잡아다가
아, 집 나온 소는 아니고, 예, 이제 바깥 아저씨가 이제 직접 유통을 하시니까 가성비를 이렇게
아.
유통
아, 유통 마진을, 음.
싸게, 예, 예, 유통을 합니다. 예, 예, 생고기 유통을 합니다.
그거 주세요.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네.
흔히 생간과 천엽을 주는데 뭉티기의 고장 대구 경북에서도 이 집은 어떨까요?
아, 알겠네. 아.
얘는 등골이고요, 천엽이고 젓간입니다.
아,
그리고 얘는 지락하는 거 사람 말하면 비장입니다. 빈혈에 좋아요.
예, 그 내 빈혈 때문에 내 옛날에 먹은 적이 있어요.
아.
한번 먹어봅시다 우리.
콩도 강하고.
지라는 정육식당에서도 어지간하면 볼 수 없는 최강 특수 부위죠.
비린 맛은 전혀 없고요. 간보다 훨씬 더 소프트한 것 같아요, 쟤는.
어, 그래?
약간 간하고 등골 그 사이 정도 되는 식감?
그런데 이때
감사. 예?
다 나가시는데?
그냥 우리 도구로 맡겨놓고 그냥 요걸로 술안주해서 가라.
아이고야, 날래기가 무슨 날다람쥐 같은데.
조금 전에 어딜 달려갔다 오신 거예요?
육회 가지러.
예?
육회 사무실에 육회 가지러.
사무실?
남편의 생고기 유통업소가 지척이니 생고기 선도는 따놓은 당상이죠.
그래서 마주보고 지금 이렇게 그래 가성비로 고기를 조, 좋은 고기로 이제 싸게 팝니다.
그럼 저 앞에 계신 분하고 안 싸웠어요, 한 번도?
왜 안 싸웁니까? <laughs> 싸우죠.
네?
그래서 지금 따로따로 계신 거 아니에요?
이고 처음에 같이 했죠.
둘이서 같이 했지, 처음에는. 그래갖고 이제 싸우고 나서 이렇게 잘라주는 거지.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식당과 유통, 생고기 만든 세월만 해도 십수년이 넘는다는 주인장. 뭉턱 뭉턱 썰어내는 대구식 뭉티기와는 달리 얇게 점이듯 써내요.
자, 저희 생고기입니다. 자, 저희 생고기입니다.
이야, 일단 때깔부터가 압도적이죠.
와.
소마다 육색이 다를 수 있지만 갓 도축한 건 이리도 짙은 초콜릿색이라죠.
이쪽에서 주로 하는 얘기가, 자, 이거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오.
응? 떨어지려고 그러니까 얼른 이렇게.
어, 살짝 하나 내려오더라고요.
도축 직후 사후 강직이 일어나기 전이라 육질이 마치 찰떡 같습니다.
First time 눈이 마주친 순간 어질어질한 이 공간 꿈속인지 헷갈려 숨이 차올라 조금 더 가까이
되게 찰진데요?
음.
음, 되게 쫄깃쫄깃하고.
다이아몬드 아 다른 애들.
그래.
아니, 요 뭉태기도 이렇게 다 해갖고 그, 그, 저기, 근막, 예? 그걸 다 제거하더라고.
예, 예. 지방, 예, 예. 차에, 예.
얘는 거의 없는데요?
어? 거의 내가 제거를 다 합니다.
거의 없.
그래야 손님들이 잡수기가 좋거든요. 편하고. 안 가면 입,
어, 여기,
씹을 때
이빨에, 예, 낑기고 이러니까, 예.
이거 먹다 씹다 보면 고기는 다 분해되고 없어지고
마지막에.
네, 남, 남았죠.
근막만 여기 남아, 입안에.
네.
주인장 손질에 따라 식감은 천양지차. 특히 생고기는 화기가 닿질 않기 때문에 그 어떤 화학적 변화 없이 소고기 특유의 감칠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고기의 선도죠.
온도가 중요해 가지고요. 고기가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니까 영상 한 십 도 정도에서 놔두면은 색깔이 최고 안 가고 오래 갑니다. 쫀득한 맛도 좋아지고. 그리고 옆에 고기하고 또 안 부딪히게, 옆에 고기하고 부딪히면 색깔이 금방 가버립니다. 변색이 되면은 그 식감이 없어집니다.
자, 이번엔 양념장을 찍어볼까요?
그럼 이거 고추씨 들어간 거예요?
고추를, 이제 금고추를 빻는 거예요. 갈았는 거예요. 예.
경상도에서는 생고기 양념장이 중요한데요.
집집마다 양념장 만드는 방식이 확연히 달라 입맛 사로잡는 포인트가 된다죠.
양념장이 이게 참 특이하네요. 이게 맛있는데요?
고추 간 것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장은 되게 깔끔해요.
음, 음. 그 씹히는 맛이 재밌네.
음.
<clears throat> 여기 뭐 뭐 넣었어요, 여기?
다대기 고추랑 고추랑 마늘이랑 참기름이랑.
고추랑.
젓갈은 한 세 가지 들어가요.
그저 고춧가루에 갖은 양념이 들어갔겠거니 했는데 반드시 젓갈이 들어가야 마치 갓 버무린 겉절이 김치처럼 구미가 당긴다네요.
이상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 의미가 없더라고요.
아, 그런 의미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상형은 얘기했는데 이상형하고 결혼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고, 근데 안 만나려고 하고 뭐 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가면 갈수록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 기회도 줄고 만나는 것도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십 대 때는 그냥 막 이렇게 연애하는 게 됐는데 이제 제 나이 정도에 되면은 제가 나이를 먹었다라는 걸 느끼는 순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작가분하고 통화하면서 작가분이 저한테 선생님 이러더라고요. 뭐 몇 년도 데뷔세요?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저한테 선생님, 선생님 그러더라고요.
말 조심해라, 야.
그래서 아, 내가 벌써 선생님이라는 소리를 들어야 되나. 아, 나를 보내는구나, 그냥.
자, 이거는 육회입니다.
아,
네.
우둔살 생고기로 육회를 만들었습니다. 생고기 한 접시에 육회 한 접시까지. 이 가격, 이 구성 다시 봐도 놀랍네요. 우둔살을 삼 일간 숙성해 육회로 쓴다는데요. 양념을 아주 최소화한 게 역시 고기 자체의 자신감이 느껴지더군요.
맛있어. 이 과하지 않아요. 양념이 절대 과하면 안 돼요. 이 육회 맛을 이제 북돋워 주는 게 이제 전라도는 고추장하고 설탕 많이 넣고.
네. 육회하면은 위에 노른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그렇지. 그게 서울서, 서울식이지.
예, 예.
난 그 계란을 섞어주는 게 그 계란도 비린 맛이 있어요. 비린. 응? 그게 좀 방해가 되더라고. 그러니까 그거 안 섞는 게 여기가 낫네.
언제나 양념은 거들 뿐 본 재료가 중요하다는 걸 또 한 번 깨닫습니다.
기절초풍 한우 물회입니다.
아, 야, 이거 난
상상도 못했던 음식인데 이거.
새콤달콤한 냉육수는 생선회나 어울린다 생각했지 한우 육회 물회라니요.
과일 육수 종합 세트 같아. 맛있어요. 야, 한우 특집, 특집 이거 자주 오자.
나는 한 끼를 먹더라도 아, 맛집 찾아서 그냥 맛있는 거 한 끼 먹었을 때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그냥 내가 그냥 하나. 맛집 백과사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요거 차에다 놓고 다녀요.
예, 감사합니다. 아, 주위 사람들한테 연락 겁나 오겠네.
생고기의 신세계 한우 물회 발견!